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복식이 많이 기다리셨지야? 조금 전에 왔습니다. 병원 갔다가 쌤하고 얘기하고 복식이 만나고, 저기 복식이가 그래 이 쌤이 치료 처치 과정을 이래 비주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걸 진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얼마든지 보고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너무 끔찍해서 여러분들을 만약 그 사진을 찍어 갖고 오게 되면은 정말 모든 분들 다 못 보실 겁니다. 너무 그거 해가지고 그래 쌤이 설명 과정에서 한쪽에는 구멍 뚫린데 크게 뚫린데 괴사된다는 부위에는 예 저기 뭐고 괴사된 부분 또 그 안에 이제 호스 연결하다 보니까 안에도 괴사가 되어 있더랍니다. 속에. 그래 그거 다 잘라내고 그리고 또 요쪽 조금 위에 있는 그 상처에는 양쪽으로 구멍이 뚫리가 있답니다. 피부가 안에 속에 있는 피부가 들리가 있어나는 게네. 주사기 뭐 이 어려 기구 갖고 이래 였는데 안에 앉아 세척한다고 그거 하신 모양인데 양쪽으로 뚫리 갖고 나와요. 피부가 들리가 있는 상태가 되었어. 그래서 세척한다고 그 과정을 다 보여주시는데 차마 그걸 못 찍겠다. <laughs> 여러분들 마음이 약해서 못 보실 겁니다. 그래서 마음은 딱 꿀떡 같은데 좀 보여드리고 싶고 또 그게 참고 사항이 되긴 돼요. 의사는 아니지만은 바깥에 아들 혹시나 밥 주다가도 다친 아들 혹시 이런 경우가 아닐까 이런 그건데 차마 보실 분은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래 어저께 아침부터 사료를 애법도 잘 먹는답니다. 그래 아랫게인가 내 만나러 갔을 때 면회하러 갔을 때 베이비 저 뭡니까 로얄 저 baby can 있잖아요. Mother baby can 거기 세 개를 사가지고 병원에서 그걸 좀 복식이 미기라 한 게네 그것도 잘 먹는데 그건 한 번도 안 미기 봤거든요. <laughs> 지도 안 무봤고 바깥에 뭐 그것까지 들고 갈 그건 아니고 kitten 이런 거는 kitten can 이런 거 몇 개 들고 와서 복식이 미기 있습니다. 전에.
영양 좀 있으라고 밥 주러 다닐 때. 그래 잘 먹는다네. 그래 앉아 저쪽 병원에서 앉아 쌤이 그냥 서비스로 준 캔 있잖아요. 약 타갖고 먹이는 캔. 그거 어제 한 아랫게 면회 갔을 때 한 통 들고 와갖고 그것도 복식이가 잘 먹더라고요. 그래 그거 좀 먹이라고 주고 왔거든요. 한 통. 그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 그래 오늘 이번까지 저기 뭐고 계산하고 왔거든요. 그리고 쌤도 안 그래도 이 호스를 3일 이상은 못 꼽아놓고 있답니다. 속에. 왜 그러냐면 합병증 생길 수도 있고, 일단은 외부에서 들어간 그 호스 이물질이기 때문에 오래 삽입을 못 한답니다. 3일. 그런 게 제가 아까 갔을 때 빼고 호스 빼고 봉합을 해놨는데 임시 봉합을 해놨더라고. 그걸 왜 그러냐면 틈새를 남겨놓고 흘러나오라고 그래 놨답니다. 그러면은 뭐고 입원 3일까지 해놨어야. 오늘 것까지 계산했으니까 화, 수, 목 3일 더 입원했습니다. 지금 목요일까지 입원하거든요. 그래서 쌤도 아무래도 이틀이나 3일 입원해가 있으면 아무래도 세척도 더 하고 많이 좀 처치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게 안 낫겠나. 아침에 디딘다 하더라고. 발을요. 많이는 안 디디도 살짝살짝 이래 디디고 있답니다. 아이고 천만 다행이지야. 잘 먹고 사료 잘 먹고 디디고 하면 조금 그 안 되겠나 싶게 이래 얘기를 하시더라고 쌤도. 그래 만약에 이 퇴원해가지고 집에서 통원 치료를 해야 된다 아닙니까? 이런 게 통원 치료는 이제 퇴원해갖고 한 일주일, 그것도 나중에 퇴원할 적에 설명해 주신다네요. 일주일 있다가 오게 되면은 그때 또 상황에 이제 보고 그걸 처치를 하는데, 만약에 퇴원해가지고 중간에 앉아 고름이 새 나온다든지 고름이 흐른다든지 이러면은 또 문제가 생긴답니다. 지금 열심히 쌤이 호스 빼고 따로 또 고름대로 나오게 틈새 놔놨고, 또 쌤들이 또 많이 빼내고 있답니다. 고름이 아직 군데군데에 나오고 있다 하거든요.
그래도 저 뭐고 복식이 얼굴 한번 볼라 하니까 앉아 호스 뺀다고 잠깐 좁게 진정을 시키는 게 비몽사몽이라서 누브가 있더라고. 이름 불러도 <laughs> 모르더라고요. 그냥 막 등들이만 보고 왔거든요. 그래 쌤도 최선을 다해준다니까요. 쌤도 욕부시겠더라. 그 일일이 그 야들이 이래 째놨대. <laughs> 꺼내갖고 있지야. 꺼내갖고 이래 하는데 무엇이 돌아서 갖고 뭐, 아, 이거 폰 삼각대 찾는다 한 게 무엇이 이 정도로 만들어놨어요. 벌써 이래 다 뜯어놨다. 그래 어저께 모금액 86만 8천원에서 어제 1월 5일날 맹현숙님이 10만원 보내주셨고, 비발디님이 10만원 보내주셨고, 신혜손님이 3만원 보내주셨고, 스카이꽁꽁님 3만원 보내주시고, 나리와 다롱이님, 나리님 50만원 보내주셨어요. 그러고 1월 6일 오늘 아침이지야. 신정임님 10만원 보내주셨고, 처음 뵙는 분 같은데 김정연님 10만원 보내주시고, 접시꽃님이 또 아이고 이래 5만, 접시꽃님이 5만원 보내주시고, 5161기 101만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끝까지, 오늘 월요일 이번까지 해가지고 122만 8,700원이야. 오늘 끝까지 이번까지 이렇게 계산했거든요. 그리고 목요일 퇴원하는 날 또 계산하고, 그때는 이제 약하고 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현숙님, 비발디님, 혜손님, 꽁꽁님, 나리님, 정인님, 김정연님, 접시꽃님, 또 다른 분 연예인 뭐 아이고 처음 들어오셔가지고 처음 와주시가고 다 이래 도와주시갖고 복식이 삽니다. 앉아 살아갈 겁니다. 그 지금 아직 염증 수치가 있으니까 그 뭡니까 정형 뭐고 중성수술은 아직 시기상조다고. 그래서 쌤이 저 복식이 저 이래 퇴원하고 약 먹이 갖고 낫고 이러면 방사할 거냐고 이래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쌤 처음부터 막 형편이 안 돼서 그 생각은 했는데 어째 차를 어떻게 내보내겠습니까? 이런 게 진짜 너무 공격을 너무 많이 당해갖고 일방적으로 공격당한 것 같답니다. 너무 아가 약하고 해놔놓은 거네. 그래서 쌤도 어머니 사정도 알고 형편도 알겠는데 저 바깥에 혹시나 몰라서 방사할까 싶어갖고 손톱을 안 잘라줬답니다. 왜 그러냐면 손톱 잘라보면 바깥에서 싸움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쌤, 제가 이 아를 갖다 끌어안을 테니까 손톱 좀 깎아주이소 해놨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래 가계부 쪼개가면서 이래 보내주시는데 아침에 병원 가면서도 맹세했어요. 안 울라고 안 울라고. 울면 더 약해지니까 <laughs> 안 울라고 맹세했는데 또 눈물이 날라간대. <laughs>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복식이 살아랍니다. 또 쌤도 그만큼 최선을 다한다니까. 세상에 얼마나 물어 뜯기고 그것에 대해서 피부가 다 들리가야 연결이 되는 구멍난 데가 서로 같이 양쪽으로. <coughs> 예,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복식이 때문에 그래도 시간 시간 바깥에 아들 밥 주러 다녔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시간이 많이 걸려갖고 어제 저쪽에 신기동 쪽에 갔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갖고 저쪽 밥만 주고 요쪽 저쪽 끝에 신기동을 못 주거든요. 그래서 밥 주고 좀 그거 할까 싶어하고 인사 올리고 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경제고 나라도 그만큼 어지러운 상태에 이마이마이 보내주셔갖고 복시 살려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끝까지 이제 계산하고 왔습니다. 병원에. 그 쌤이 할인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고맙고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한다고 아들 비 드리지도 못했대. 이렇게 저 등 돌리는 사이에 아들이 사고를 친다는 게 이게 뭐고. 향기야, 향기 네 표정이 조금 삐진 것 같다. 지금 청아도 그렇고 아들이 전신맛이 시큰둥해야. <laughs> 잔다 청아는. 향기야, 좀 삐진 표정이네 네가. 미안해. 나중에 또 동생 오면 같이 사이좋게 지내자. 기동아 알겠나? 근데 이 아들 치즈나 흰색 치즈나 그냥 올 치즈나 이런 아들은 좀 흰 부분이 많은 아들은 좀 표가 나는데 이 고등어 아들은 진짜 모르겠네, 다친 걸. 이게 털 안 밀어보고는 모르는 기라. 좀 흰 부분이 있으면은 표가 딱 눈에 딱 띌 낀데 몰라. <laughs> 신도서 심통이 나갖고. 예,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예, 고맙습니다. 안 울라고 맹세했는데 <laughs> 자꾸 눈물 났네. 예, 고맙습니다. 모든 분들 너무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